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편안하셨어요? 다작의 오 분 한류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에, 오늘은 다작의 오 분 한류학교실 제사십사 강 이타, 두 개의 시선, 하나의 가치, 기독교와 신화에서 본 이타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이타는 없다라는 주제로 뇌과학에서 본 이타, 불교의 유식사, 유식사상에서 본 이타, 그리고 진화생물학에서 본 이타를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제사십사 강에서는 이에 반하는 또 다른 시선, 이타는 있다를 주제로 기독교에서 본 이타, 신화에서 본 이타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에서 본 이타입니다. 신약의 마르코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옵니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사람의 아들 예수의 이 같은 탄생과 죽음은 온전히 인간의 생존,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는 이타의 상징이 됩니다. 예수의 전생에는 내어줌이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었고 십자가 위에서 하느님의 죽음, 하느님의 부재를 체험하면서까지 그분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존재하는 삶을 사셨다 라고 김학선은 그의 논문 레오나르도 보프의 해방자 예수 그리스도에서 밝힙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아닌 타자, 즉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셨고 죄의 십자가를 짊어짐으로써 죄인을 대신하여 죄인의 자리에 세워지기를 원했습니다. 세워지기를 원했습니다. 에 관한 가슴 찡한 이야기는 제사십팔 강 예수의 수난과 죽음, 아버지에 대한 효와 믿음의 증명과정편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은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은 자신을 위한 사건이 아닌 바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인류 구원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이는 이타의 전범이고 예수가 갖는 이타적 상징성입니다. 이는 하느님의 행적이고 하느님의 이타적 상징성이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발현되고 있음을 증거해주는 것입니다.
옛날 초대교회는 자발적으로 물질과 권리와 행복을 포기하는 이타적 삶을 살아가는 생활 공동체였다고 합니다. 이런 면에서 지금의 교회와 큰 차이를 보인다고 고수진은 그의 논문 이타적 공동체 회복을 위한 교육 목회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대교회가 그리스도의 이타적 이야기를 전하는 본래 모습의 선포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신화에서 본 이타입니다. 신화 속 영웅들의 행위는 그 신화가 전승되는 지역의 원시 종족이나 부족, 민족들을 위한 이타적 행위입니다. 신화 속 영웅들의 행위가 원시 종족이나 부족, 민족들을 구원하고 그들의 생존, 생존 가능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이타적 행위는 결국 영웅들의 생명의 영원성을 부여합니다. 신화와 함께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타이완의 종족은 오 대 족군, 에스닉 그룹으로 구성됩니다. 육천여 년 전부터 살았다는 타이완 원주민과 명나라 때 넘어왔다는 한족인 민난인, 청나라 때 넘어왔다는 객가인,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모택동이 이끄는 공산당과 장개석이 이끄는 국민당 사이의 국공내전의 영향으로 넘어오게 된 외성인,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대만의 민주화 이후 들어온 신주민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타이야족은 타이완 원주민 십육 개 부족 가운데 하나인데 이들 부족에는 문신 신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문신이 무척 핫하죠? 바로 그 문신입니다. 어느 날 타이야족의 부녀자들이 원인도 모른 채 일시에 많은 수가 사망을 합니다. 부족민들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누군가의 꿈에 신이 나타나서 문신을 하면 재난을 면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나 문제는 아무도 문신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 방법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발명을 즐기는 한 남자가 횃불의 그름을 가지고 여자의 옷에 있는 문양을 얼굴에 그리면 된다고 가르쳐줍니다. 이후 사망자가 사라졌습니다. 죽음의 신이 다이아족을 떠나간 것이죠. 다이아족은 지금도 그 문신 신화 속의 영웅 한 남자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가 행한 부족민들을 위한 이타가 그를 영원히 살아있게 한 것이죠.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그리스의 프로메테우스 신화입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예지의 신, 일찍 깨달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미래를 볼 줄 아는 그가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뻔히 알면서도 주신 제우스의 뜻을 거스르면서까지 인류를 위해 올림포스에서 불을 훔쳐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함이죠. 인간의 생존, 생존 가능성을 높여주기 위한 인간을 위한 이타적 행위입니다. 이로써 인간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신화 속 영웅인 그를 기억합니다. 결국 프로메테우스는 불을 훔친 죄로 코카서스 산 꼭대기 바위에 쇠사슬로 묶여 독수리에게 간을 쪼아먹히는 형벌을 받습니다. 인류를 위해 프로메테우스는 자신의 생존 가능성을 낮춘 것이죠. 그러나 이 같은 형벌의 이유가 제우스가 불을 훔친 죄를 물을 것이 아니라 물은 것이 아니라 다른 데 있다는 설도 있습니다. 제우스는 주신인 아버지 크로노스를 제거하고 스스로 올림푸스의 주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자신도 자식에게 거세당할 수 있다는 거세 공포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해서 미래를 훤히 꿰뚫어보는 예지의 신 프로메테우스에게 묻습니다. 어느 자식이 나를 해칠 것인가? 그러나 프로메테우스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답을 하면 제우스의 자식 중에 누군가는 죽어야 하고 그 자식이 죽고 나면 또 다른 자식이 죽어야 하니까요. 이처럼 예지의 신 프로메테우스는 주신 제우스의 아들들을 살립니다. 제우스 아들들의 생존, 생존 가능성을 높여주고 자신의 생존 가능성을 스스로 낮춥니다. 이타의 전형이죠. 이것이 빌미가 돼서 프로메테우스가 독수리에게 간을 쪼아먹히는 가혹한 형벌을 받게 되었다는 설입니다. 어찌됐건 인류를 위해 올림푸스의 불을 훔쳤건 제우스의 아들들을 살리기 위해 답을 하지 않았건 프로메테우스는 자신의 생존 가능성을 낮추면서까지 이타적 행위를 했고 이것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로 하여금 프로메테우스를 기억하게 합니다. 이타가 생명이라는 것을 신화 속 영웅들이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타는 있다, 이타는 없다를 놓고 두 개의 상반된 시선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타는 없다 관련입니다. 제사십이 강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화 에이전트인 유전자와 밈은 이기적 본성에 의해 모든 것을 자연 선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화 생물학에서는 이타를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순수 이기만을, 이기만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사십삼 강에서 말씀드렸던 뇌과학과 불교의 유식사상에서는 이타를 보상을 수반하거나 이기적 성향을 내재한 것으로 규정합니다. 이는 이타는 없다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자와 밈에서의 이타는 없다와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유전자와 밈에서 하는 이타는 없다라는 말은 순수 이기만 존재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뇌과학과 유식사상에서 이야기하는 이타는 없다란 이타가 있기는 하지만 순수 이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면 이타는 있다라는 분명한 시선도 존재합니다. 기독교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전 생애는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내어줌입니다. 태생 자체가 예수님은 타자, 즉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존재입니다. 나와 우리의 생존 가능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오셔서 당신의 생존 가능성을 버리신 분이십니다. 바로 순수 이타의 전범이십니다. 이타는 천명입니다. 신화의 관점에서도 이타는 존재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프로메테우스는 인류를 위해 불을 훔칩니다. 그는 예지의 신입니다. 불을 훔치면 자신이 어떻게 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인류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불을 훔쳤습니다. 자신의 생존 가능성을 낮추면서 말이죠. 이것이 이타, 순수 이타입니다. 인류로부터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의 거세 공포증으로부터 그의 자식들을 구하는 것도 이타, 순수 이타입니다. 제우스의 명령을 거역할 경우 자신의 생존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제우스 자식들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의 명령을 거역합니다. 그렇다고 생존 가능성이 높아진 제우스의 자식들로부터 프로메테우스가 바라는 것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베풀 뿐입니다.
제사십이 강, 사십삼 강에서 다룬 이타는 없다. 그리고 이번 제사십사 강에서 다루고 있는 이타는 있다처럼 이타를 대하는 두 개의 시선을 정리하면 여기 있는 표와 같습니다. 진화 에이전트인 유전자와 밈은 이타는 없다의 유일한 표상입니다. 순수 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인간은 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순수한 순수 이기인 유전자와 밈의 이기적 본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뇌과학과 불교 유식사상의 입장은 기본적으로 이타는 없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이타를 행합니다. 비록 보상감을 수반한다고 해도 말입니다. 해서 뇌과학과 유식사상의 입장을 이타, 그 가운데서도 비순수 이타의 범주에 놓아봅니다. 타너스미의 중근기 사람은 이기적이면서도 이타를 행한다는 점에서 비순수 이타의 범주에, 그리고 상근기 사람들은 육바라밀을 행하는 보살처럼 이타를 행한다는 점에서 순수 이타의 범주로 분류해 봅니다. 기독교의 예수와 신화 속 영웅 프로메테우스는 자신을 희생하며 어떤 보상도 전제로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순수 이타라고 분류해 봅니다. 이렇게 볼 때 이타를 보는 두 개의 시선, 즉 이타는 있다, 이타는 없다는 둘 다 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상반된 참이 추구하는 가치는 하나로 귀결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인간이 갖고 있는 근원적 소망인 영원성입니다. 순수 이기인 진화생물학의 유전자도 밈도 오래 살아남기를 원합니다. 장수성을 추구합니다. 순수 이타인 보살의 마음, 상근기 사람의 마음도 선업을 통해 영원을 추구합니다. 순수 이타의 표상인 예수님과 신화 속 영웅 프로메테우스를 통해서 인간은 이들의 이타행을 닮고자 합니다. 이들처럼 영원하기를 갈망하면서 말이죠. 이타는 인간의 지혜, 예지가 찾아낸 가장 숭고한 가치입니다. 이타는 인의 세상, 뉴노멀 한류토피아의 실천적 문화 코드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제사십오 강에서는 뉴노멀 한류토피아, 이타와 공존의 세상, 시점의 전환, Outside in View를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실은 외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류이즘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류토피아, 그리고 다 함께 위하여 아시죠? 자, 한류이즘과 한류토피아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 주간 편안한 시간 되세요.